일 번 문제. 연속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의 범위가 영부터 사까지고 확률 밀도 함수 에프엑스 그래프가 나타나 있습니다. k 값은 자, 확률 밀도 함수 그 x 전체 범위에서 밑에 넓이가 일이 돼야 되죠. 그래서 넓이 구해보면 됩니다. 여기는 k고 여기는 이분의 k, 여기 k에다가 이분의 k 될 거니까 이분의 삼케이고 여기는 이케이. 그래서 다 더하면은 삼케이하고 이케이에서 오케이가 일 돼야 되니까 k는 오분의 일입니다. 이 번 문제. x가 정규분포를 따른다. 사 이상일 확률이 영 점 육팔. 그리고 자, 요거 그래프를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규분포니까 종 모양의 곡선을 이룰 거고 사 이상일 확률이 영 점 육팔이니까 영 점 오보다 크죠. 그래서 평균이 가운데 있을 텐데 사는 그러면은, 어, 평-, 평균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여기 이쪽 절반이 영 점 오하고 여기가 영 점 일팔의 확률이 될 겁니다. 평균까지. 그리고 십 이상일 확률이 영 점 삼이니까 십을 여기 딱 끊어보면 이쪽에 오른쪽에 영 점 삼이가 와야 되죠. 그래서 이쪽에 영 점 일팔이 와야 됩니다. 똑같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사와 십이 서로 대칭인 위치에 있어야겠죠. 그래서 평균이 칠인 것을 알 수 있죠. 더해서 반 나누면 되니까 평균은 칠이다. 어, 그래서 문제가 x 빼기 칠이, 어, 절대값이 삼 이하일 확률. 음, 그럼 요거는 뭐 풀어보면 x가 사 이상 십 이하일 확률이 되죠. 그래서 영 점 일팔의 두 배인 사부터 십까지 영 점 삼육이 됩니다. 삼 번 문제. x가 정규분포를 따른다 할 때 여기서 좀 주의할 게 평균이 이엠이고 표준편차가 m입니다. 그랬을 때, 어, z는 표준정규분포고 요 두 개 같다. 그럼 요거를, 어, 저 정, 표준정규분포로 바꿔봅니다. x 값에, 어, 시그마분의 x 빼기 m 기억해야 되죠. 시그마가 m이고 x값 m 빼기 평균 이엠. 시그마, 여기 시그마고 여기 평균입니다. 여기 x값 m으로 나와 있고, 그러면 이제 z로 바뀌고 시그마분의 십육 빼기 m, 평균이 이엠이죠. 요렇게 했을 때 지금 요거랑 같다니까. 근데 지금, 음, 이게 딱 맞아 떨어지면 좋겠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마이너스 이하고 일이 나오면 딱 맞는데 지금 그렇지 않거든. 그러면 요걸 그래프 모양을 살짝 살펴본다면은 그래프가, 어, 지금 우변에서 얘기하는 거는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확률과 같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요거랑 지금 똑같이 되려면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면 좋겠지만 마이너스 일부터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부터 하려면 이까지 했을 때 대칭으로 똑같아지겠죠. 어, 그래서 여기가 이가 돼야 돼요. 그래서 십육 빼기 이엠이 m 곱해서 이엠 돼야 되고 사엠이 십육, 그래서 m은 사가 됩니다.
사 번 문제. X가 정규분포 평균 육십, 표준편차 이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요 확률을 구해라. 시그마 분의 이분의 오십칠 빼기 m 해서 이분의 오십칠 빼기 육십 요런 식의 계산을 계속 하는 거죠. 이분의 오십팔 빼기 육십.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주면은 육십삼 빼기 육십 하면 삼이니까 육십사 빼기 육십사니까 자, 요렇게 됩니다. 여기는 마이너스 일 점 오고 여기는, 어, 마이너스 일. 그래서 그래프로 보자면 마이너스 일 점 오부터 마이너스 일까지의 확률 하고 일 점 오부터 이까지의 확률. 그러니까, 음, 어, 요거 대칭으로 본다면 자, 요게 이고 요걸 넘기면은 일부터 일 점 오까지 확률이 같아지죠. 그래서, 어, 이에서 요거 일 뺀 걸로 찾으면 되겠네. 음, 끝자리가 구로 끝나는 게 두 개가 있는데, 어, 일삼오구가 되겠네요. 오 번 문제. X가 이항분포를 따를 때, 어, 요 확률을 구해라. 자, 이거를 지금 일일이 이항분포 하나하나의 확률로 구하기는 어렵고 정규분포로 근사적으로 고칩니다. 평균은 엔피 하면 이백이고 엔피큐, Q도 이분의 일이죠. 엔피큐까지 하면 분산 나오죠. 그러면 이제 백 되니까 표준 편차는 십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표준 정규분포로 바꿔주면 십분의 x 빼기 m 해서 여긴 영이 될 거고 시그마분의 x 빼기 m 하면 여기 일 점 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부터 일 점 오까지 확률 영 점 사삼삼이가 답입니다.